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갤럭시노트10 플러스 세 가지 컬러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라 블랙, 이건 아직 뜯지 않은 거고요. 아우라글로우, 아우라화이트 모델입니다. 세 가지 컬러 많이 고민되실 텐데요. 오늘 저와 함께 고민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컬러가 예뻐 보이시나요? 이게 현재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메인 컬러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빛의 각도에 따라서 알록달록한 컬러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굉장히 화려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지갯빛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된 기능이 있어요. 거울 기능을 합니다. <laughs> 얼굴 보면은 얼굴이 딱 비쳐서 보여요. 지문이 굉장히 잘 묻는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우라화이트, 깨끗한 컬러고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깨끗한 느낌이 보기가 좋아요. 세라믹 같은 화이트 컬러를 느낄 수가 있어요. 시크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우라 블랙. 블랙 컬러는 워낙 인기 있는 컬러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고요. 아우라 블랙과 이 아우라글로우 같은 경우는 512기가에서 만날 수 있는 컬러고, 화이트 모델 같은 경우는 512기가에서는 만날 수 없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 화이트 컬러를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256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 세 가지 컬러의 뒷모습입니다. 화면이 꺼져 있을 때 전면에서 보는 느낌은 똑같습니다. 블랙으로 그냥 꽉 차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면에서 봤을 때는 어떤 컬러지 하는 그런 차이점을 느끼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블랙 같은 경우는 프레임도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블랙의 진한 매력이 있고요. 이 화이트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를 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크롬으로 메탈 라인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화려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우라글로우 같은 경우는 화이트와 마찬가지로 크롬 라인이 있어가지고 화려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 모델 같은 경우는 크롬 컬러고요. 얘는 조금 더 진한 크롬 컬러가 느껴지는데요. 그냥 봤을 때는 둘 다 비슷해 보이긴 해요. 근데 색상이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옆모습은 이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갤럭시노트10 같은 경우는 이제 앞뒤로 다 엣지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얄쌍하게 바가 들어가 있는데, 블랙 같은 경우는 라인이 거의 눈에 들어오지 않고, 아우라 글로우나 아우라화이트 같은 경우는 포인트 라인이 들어가서 조금 더 톡톡 튀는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보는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요. 반대쪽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갤럭시노트10 플러스 전면 화면이 들어온 모습입니다. 컬러마다 배경 색상도 다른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글로우 블랙 같은 경우는 블루톤의 물방울 배경화면이 들어가 있고요. 아우라글로우 같은 경우는 그린 컬러의 물방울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라화이트 같은 경우는 핑크빛의 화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내부 설정에서 뭐 변경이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화면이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손에 쥐었을 때 느낌입니다. 아우라 블랙, 아우라화이트, 아우라글로우 컬러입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 지문이 엄청 묻습니다. 그냥 블랙 같은 경우 보세요. 케이스 없이 사용하면은 닦다가 시간 다 보낼 것 같아요.
화이트 같은 경우는 하얀색이다 보니까 지문이 잘 안 보입니다. 지문이 조금 거슬리는 분들은 아우라 화이트 컬러 선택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색상별로 S펜의 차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라 블랙 같은 경우는 블랙 S펜이 들어가 있고요. 아우라 화이트 같은 경우는 화이트 컬러의 S펜이 들어가 있고요. 크롬으로 버튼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같은 경우는 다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좀 약간 칙칙한 느낌도 있어요. 아우라글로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글로우 컬러가 아닌 블루 펜이 들어가 있네요. 아우라 블랙, 아우라글로우, 아우라 화이트. 이 버튼의 색상도 틀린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이 두 제품 다 크롬 컬러지만 블랙 같은 경우는 all black으로 맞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S펜 같은 경우는 삼성 로고가 부각돼서 보였는데 이번에 S펜 같은 경우는 삼성 로고가 새겨져 있지는 않네요. 마지막으로 갤럭시노트10 플러스 아우라 블랙 개봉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에서 기존과 뭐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데요. 이 가운데 펜 컬러로 색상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우라 블랙 컬러고요. 얘 같은 건 아우라 글로우이기 때문에 펜이 블루색이었죠. 그러니까 블루색으로 포인트를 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면은 갤럭시노트10 플러스 5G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개봉을 하면은 위에 패키지가 붙어 있어요. 이제 유심 분리핀이 있고요. 안쪽에 클리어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 젤리 케이스가 들어 있어서 부드럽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장착이 됩니다. 기존에는 약간 케이스가 플라스틱이라서 벗기는데 조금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젤리 케이스라서 장착과 분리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이 뒤에 같은 경우는 3DS 카메라를 가리지 않게 좀 넓게 카메라 영역이 뚫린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투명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 컬러의 매력을 잘 살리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뚜껑을 열면은 AKG 이어폰이 들어가 있습니다. USB-C 방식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꼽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갤럭시노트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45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기본으로 들어있는 어댑터 같은 경우는 25W까지만 지원합니다. 그래서 45W 초고속 충전을 이용하려면 별도로 구매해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USB-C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게, 그래서 양쪽이 다 USB-C 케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상자에는 펜촉을 분리할 수 있는 집게와 펜촉이 들어가 있고요. USB-A 젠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USB-C에 꼽아가지고 기본적으로 USB-A 메모리 많이 사용하잖아요. 연결해가지고 데이터 같은 거 옮겨 담을 수가 있어요. USB-C 방식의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갤럭시노트10 플러스 세 가지 컬러를 확인해 봤습니다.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